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십이일 캘리포니아 Acupuncture Day를 맞이하여 모든 한의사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미국에서 한의사 제도가 생긴 지 사십구 년이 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 Acupuncture Day는 캘리포니아와 미국에서 한의학의 중요성과 한의사들의 헌신과 노고를 기리기 위해 캘리포니아 주의회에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에 제정된 날입니다. 가주 한의사협회 Association of Korean Asian Medicine and Acupuncture of California, 미국 중국 침술연합회 The American Association of Chinese Medicine and Acupuncture, 캘리포니아주 동양의학협회 California State Oriental Medical Association 등의 한의사협회는 Senator Lou Correa 주상원의원, 에반 러 주하원, 알렉스 리 주하원 등과 함께 주 정부의 에이알 사십팔 결의안을 통과시켜 칠월 십이일을 캘리포니아 Acupuncture Day로 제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에 가주 한의사협회는 천구백칠십육 년 미국에서 처음으로 한의사협회를 만들어 캘리포니아 한의사의 권익 증진과 나아가 미국 한의사의 발전의 노력으로 주의회로부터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은 캘리포니아 한의사 역사의 획기적인 해였습니다. 당시 한인 한의사 신상혁, 지동만, 김봉달, 한만희 선생님 등은 중국 한의사들과 함께 정식 acupuncture 면허 제도를 위한 한의사 제도 법안 에스비 팔십육 로비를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제리 브라운 주지사가 acupuncture 법에 서명하여 한의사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이 법안이 발효되며 한의학은 미국 전역에 퍼졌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신상혁 회장, 지동만, 김봉달, 한만희 부회장은 미국 최초로 한의사협회를 창립하여 미국 한의사의 기초를 세웠습니다. 그 이름이 가주 한의사협회 Association of Korean Asian Medicine and Acupuncture of California입니다. 어려운 시절 한의사 제도 도입을 위해 헌신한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가주 한의사협회는 그동안 수많은 법안을 추진하여 한의사의 위상을 높여왔습니다. 가주 한의사협회 역사에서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각종 건강보험, 메디컬, 종업원 상해보험, Workers' Comp, Tri-West, 군인보험, Covered California, 오바마 케어에서 acupuncture를 커버한 이천이십 년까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Covered California에 acupuncture 필수 보험으로 적용하기 위해 오만 장의 서명을 받아 제출하며 제도화를 이끌었습니다. 이십일 대 협회는 scope 확대 방안으로 Supervising Acupuncturist와 Acupuncture Assistant도 도입, Asian Medicine을 Herb Medicine으로 변경, Asian Massage를 Manual Therapy로 변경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사단법인 대한한의학회와 가주한의사협회는 라스베가스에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가주한의사협회는 경희의료원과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가주한의사협회는 대한희귀성 난치 중증질환학의학회, 대한형상의학회, 대한한방비만학회, 대한안면학회, 대한스포츠한의학회와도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또한 국제학술대회에서 자생한방병원의 강의를 주최했습니다. 가주 한의사협회의 역대 회장을 소개합니다. 캘리포니아 면허번호 일 번을 받은 초대 신상혁 회장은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사 년까지 재임하며 가주 침구사협회를 창립했습니다. 이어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육 년 제일 대 어강용 회장이 남가주 한의사협회를 창립했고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 제이 대 어강용 회장은 가주 한의사협회로 개칭했습니다. 이후 삼 대 박철규 회장, 사 대 강명진 회장, 오 대 김명석 회장, 육 대 박준식 회장, 칠 대 최영진 회장, 팔 대 구 대 최극열 회장, 십 대 조인하 회장, 십일 대 조철 회장, 십이 대 이용섭 회장, 십삼, 십사 대 김갑봉 회장, 십오 대 십육 대 유도열 회장, 십칠 대 십팔 대 양학봉 회장, 십구 대 케빈 김 회장, 이십 대 정종호 회장이 차례로 역임했습니다. 현재 제이십일 대 회장은 조본환입니다. 그리고 엄한강, 황창규, 서영수 이사장 등이 각 회장단과 협회의 발전을 위해 도움을 주셨습니다. 또한 협회 출신으로 California Acupuncture Board 위원회에서 김정민, 김형관 보드 위원이 미국 한의학 발전에 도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한의사 총연합회 가주 한의사협회 회장 조본환입니다. 미국에서 우리 한의사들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치료법으로 많은 환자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항상 환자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 한의사의 날이 Acupuncture Day시 제정된 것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미국에서 한국 한의학과 아시아 전통의학이 가치를 인정받는 결과이며, 앞으로도 우리는 미 주류사회에서 더 나은 한의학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우리 가주 한의사협회는 사십구 년 역사를 이어가며 더 나은 미국 한의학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가주 한의사협회는 앞으로도 미주 주류 사회에서 한의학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오늘날 한의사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예방의학, 치료, 건강 상담 등 다양한 방면에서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의사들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치료법으로 많은 환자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항상 환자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에서 한의사의 날이 제정된 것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한의학의 가치를 인정받은 결과이며 앞으로도 우리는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한의사의 날을 맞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